여기 지금 고사리 밭에 왔는데 아직 땅이 얼어 있어. 그리고 솔직히 이게 이제 고사리 잎사귀인데 고사리 뿌리가 뭔지 몰라. <laughs> 그래서 캐보니까 이 칡 옆에 이렇게 시커먼 게 나와. 이게 그래서 고사리 뿌리라고 추측을 하는 거지. 이게 이렇게 일단 챙겨. 이건 죽은 것 같은데 이 고사리 뿌리가 정확히 뭔지 몰라. 힘들어. 이거 한번 심어보고 고사리 나면 이게 고사리 뿌리인 거지 이제.